안녕하세요. 참 오늘 그 천연 당분, 천연 당분이라는 게 뭐냐면 자연이 만들어준 우리가 당분. 참 이 과일은 주로 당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왜 세계적으로 곡식도 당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통밀이나 엿기름이나 현미를 오래 씹어보세요. 당분이 나오죠. 이것이 천연 당분입니다. 이 천연 당분은 에너지를 냅니다. 자, 우리가 곡식을 오래 씹으면 이로 입속이 답니다. 그때 우리 침을 아밀라제 효소를 만드는 게 당분이에요. 완전히 포도당을 만들어, 그럼 포도당, 설탕, 포도당, 천연 당분, 이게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에너지를 내고 우리 몸의 건강을 지켜주는 물질이 천연 당분입니다. 여러분, 대추를 먹어도 달지요. 감을 먹어도 달지요. 참이 수박을 먹어도 달지요. 이것이 천연 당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천연 당분 속에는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어야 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선을 바다에서 잡아가지고 바로 먹었을 때 그 생선이 달죠. 맛이 좋죠. 조개 같은 거 먹어보세요. 조개구이. 얼마나 맛있는가. 이것이 전부 당분입니다. 이 당분은 미네랄이 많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그 꿀에 대해서 좀 조금 공부를 하는데요. 소련의 그 다라토르 박사라는 사람이 이 꿀에 대한 연구를 했는데, 소련의 100세 이상을 산 사람에게 편지를 띄워봤어요. 당신은 뭘 먹고서 이렇게 100세 동안 살았냐 그러니까 꿀을 먹고 살았다는 거예요. 꿀은 바로 천연 당분이죠. 그래서 꿀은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에너지를 내고 이렇게 좋은 우리 몸을 건강을 지켜주는 것이 천연 당분이라고 봐요. 그럼 천연 당분은 저염고미와 합쳐요. 그러면 꿀 속에다가 저염고미 한 두 숟갈만 집어넣어 보세요. 한 40ml만 집어넣어 보세요. 꿀이 그 맛이 10배나 더 달아집니다. 그래서 미네랄과 이 천연 당분하고 관계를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합니다. 그러면 저염고미에다가 우리가 목토나 또는 산야초나 채소나 과일이나 감 같은 걸 발효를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그 당분이 바로 어디에 들어와요? Extract 추출해서 저염고미 속에 들어있겠죠. 그럼 저염고미 속에 뛰어난 에너지가 됩니다. 뛰어난 성인병 예방이 됩니다. 암 같은 것도. 여러분 요새 배를 많이 먹거나 과일을 많이 먹으면 암을 고친다고 많이 나오죠. 모든 그 책 속이나 테레비나 이런 속에서 많이 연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패균과 싸워서 이겨주는 것도 역시 천연 과당입니다. 천연 당분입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천연 그 당분이 나와가지고 스프레이로 방에다 뿌리면 모기가 죽는다. 또 개에다가 뿌리면은 개의 피부병이 뭐 고쳐진다. 뭐 이런 좋은 향들이 얼마나 그게 많이 당분이 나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먹는 음식에다가 그래서 과일들을 다니까 굉장히 좋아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주부들이. 그래서 이 천연 당분은 우리 침 속에 아밀라제 효소를 만들어서 소화를 돕는다는 거. 그 다음에 우리 소장에 말타제라는 효소를 만들어서 완전 포도당을 만든다는 거. 우리 몸에 포도당은 에너지죠. 이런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 침 속에 그 당분, 천연 당분이 과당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소장에 그 뭐냐, 소장 속에 아밀라제 효소에 단 것을, 그걸 천연 당분을 과당이라고 그러죠. 과당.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300의 당분이 들어온다, 설탕이 들어온다, 가공한 과당, 가공한 설탕, 당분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큰일 납니다. 그게 큰일 난다는 게 우리 몸속에 당반사를 일으킨다는 얘기예요. 소화를 돕질 않고 해독을 돕지 않고 간염, 간이 무력증을 일으키면 어떻게 돼요? 해독을 못하죠. 우리 혈액이 돌질 못하면 어떻게 썩죠? 그래서 설탕은 우리가 인공으로 가미한 설탕은 먹어서 안 된다, 이 얘기입니다. 당뇨 환자들은 설탕을 못 먹게 하죠. 그런데 당뇨 환자가 천연 당분도 못 먹게 하니까 혈액이 썩어서 합병증이 오는 겁니다. 당뇨 환자도 천연 당분은 많이 먹어줘야 됩니다.
또 현미도 못 먹게 하죠. 그러니까 몸속에 어떻게 돼요? 포타슘이 모자라니까 결국은 우리의 세포를 지켜주지 못하니까 박테리아가 번식해서 부패균이 번식해서 눈이 망막증이 오고 신장이 투석을 하고 다리가 버커스병이 오는 것이 그게 뭐예요? 부패균이 역할하죠. 그게 천연 과당, 천연 당분이 없어지니까 결국 고혈압, 당뇨병을 찾아오는 병이다. 간염이 찾아온다. 그래서 천연 과당이 우리 몸속에 뽑은 것이 바로 유산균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작년에 감을 10톤을 저염고미에다가 추출을 했어요. 이게 1년이 넘으니까 그 감이 그 저염고미가 47대 53, 25%가 다 감 속으로 들어갔어. 근데 감이 절대 터지거나 그 상태로 그대로 있어요. 보세요. 배추에다 소금을 절이면 어떻게 얇아지죠. 근데 이 감이 저염고미에다가 이 숙성을 시키면 그대로 있습니다. 감이 터지지도 않고 단단해요. 근데 그걸 먹어보면 옛날에 된장 속에다 감을 집어넣으세요. 감 짠지처럼 해서 우리가 감을 짠지처럼 해서 물에 타서 먹고 그랬잖아요. 그러한 거긴 발효균이 꽉 찼습니다. 거기에는 당분과 무기질이, 유기질이 꽉 찼겠죠. 저염고미 농도가 아주 적었죠. 그래서 그 당분을 섭취시켜 봤어요. 감 하루에 한 개를 먹어봤어요. 스태미나가 올라오는 거, 정력이 올라오고요. 피로가 없어지고요. 힘이 생기더라고요. 그 속에 뭐가 있어서? 천연 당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이 없다. 우리 저염고미를 먹었는데 아우 힘이 들다. 피로가 많다. 몸이 회복되지 않은 거는 그 저염고미를 먹고서 대추 있죠. 대추 당분이 마른 대추 있죠. 그걸 하루에 한 100개만 먹게 해보세요. 그럼 저염고미와 당분과 같이 들어가죠. 천연 당분과. 스트롱하는 거예요. 이게 에너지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당분을 많이 섭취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건 감입니다. 여러분들이 저는요, 그 냉장고가 아주 그 얼리는 냉장고가 뭐라 그러죠? 그걸? 냉동이라고 그러죠? 그걸 두 개나 있어요. 자그마치. 두 개를 사서 놓고 감을 한 400~500개를 저장을 해요. 냉동을 해요. 그걸 하루 전에 풀어놓고요. 그렇지 않으면 저염고미를 에다가 숙성을 시켜요. 그래서 하루에 두 개 정도를 섭취를 하는데요. 이 당분이 들어오는 건요, 내 나이가 예를 들어서 내 나이가 70살이면 40대로 살 수 있는 이런 에너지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교회에서 장로들과 이렇게 노인들이 20명이서 키를 재요. 거기에 이제 교회 기록 카드에서 키가 이제 기록돼 있을 거 아니에요. 난 170으로 돼 있는데 내 키를 딱 재니까 170점이 넘었어. 다른 사람들은 170이라면 168, 150이면 148, 전부 줄어들었어. 왜 줄어? 골다공증이고 노화가 오니까. 저염고미 농도가 없으면요, 당분이 없으면 줄어요. 근데 나는 키가 오히려 자랐어. 그래가지고 이와 같이 우리가 저염고미 농도를 섭취한 사람과 그리고 이 천연 당분을 섭취한 사람과, 요즘에 보세요. 가공식품에도 설탕이 많이 들어있죠. 또 아이스크림에도 설탕이 들어있죠. 과일 주스라는 게 석탄에서 뽑은 맛을 내는 당분이죠. 모든 콜라 속에도 설탕이죠. 모든 음식의 가공식품 전부 일반적으로 만든 과당이 설탕이지만은 우리 속에 당분을 들어오면은 그것이 소화 안 되게 만들고 혈액을 썩게 만드는 물질이라. 그래서 설탕을 많이 먹으면 비만이 오잖아요. 이러한 성분을 섭취하는 건 우리 몸에 잘못돼서 질병을 일으키고, 천연 당분을 우리는 저염고미 농도에서 추출한 것이 바로 리퀴드맥이죠. 이거를 섭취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에너지가 충분히 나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에너지가 부족한 사람들은 따로 천연 과당, 천연 설탕을 먹지 말고 당분을 제일 좋은 건 어디예요? 도마도. 자, 이렇게 드릴게요. 그 다음에 뭐죠? 도마도, 또 대추, 감, 요런 데서 복숭아, 요런 데서 섭취를 하시면 제일 좋은 것이요. 그래가지고 그것이 발효효소를 만듭니다. 발효효소라는 건 뭐냐면 천연당분 아주 좋은 우리 속에 아밀라제 효소를 만들어요. 말타제 효소만 만들면 그 사람 병이 없습니다. 그래서 침 속에는 아밀라제 효소, 소당에는 말타제 효소라는 것을 만들기 때문에 천연 당분을 에너지 또는 면역을 올려주고 항암 물질, 항균 물질, 항산화 물질이 우리 몸속에 발생해서 질병을 예방하고 질병을 치료할 수 있다. 그래서 인공 감미료는 부패균이 발생해요. 일반 설탕은 우리 몸속에 비만을 만들어요. 염증, 냄새, 부패균이 번식을 해서 우리 몸을 악성, 병을 일으키고 독성을 일으켜서 결국은 죽어간다. 우리 몸을 지키지 못한다. 그래서 빵, 초콜릿, 사이다 이런 거를 섭취한 사람들은 우리 몸을 지켜주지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설탕의 독, 인공 감미료의 독, 당반사를 일으킨다는 걸 알죠? 위염을 일으키고 위무력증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석회질이 끼고 쓸개를 굳게 만들고 신장석, 디스크, 비만 이런 물질을 일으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씻는 것이 우리 몸에 이러한 독소를 씻는 것이 뭐예요? 천년 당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몸에 피와 살과 뼈를 만드는 물질이 천연 당분이라는 걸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우리가 먹는 곡식도 전부 당분이죠. 또 우리가 먹는 감이나 대추 같은 이 당분은요, 발효된 것을 먹으면 더욱더 효과가 있겠죠. 발효된 게 더욱 좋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꿀을 좋아하는 이유, 설탕을 좋아하는 이유를 이제 천연 당분으로 바꿔주시면은 피와 살과 뼈를 만들기 때문에 항균 물질이 있고 항균 물질, 면역이 있는 물질을 섭취하도록 바꿔주면은 여러분들 우리 몸속에 타균, 부패균이 침범할 수 없다. 그럼 감미료 같은 거, 인공 조미료 같은 거, 당분, 뭐 설탕 이런 걸 먹었을 때 우리 몸에 부패를 가져오지만 천연 당분을 우리 몸에 발효균을, 우리 몸을 살릴 수 있는 균이 들어온다. 그래서 효소를 충분히 섭취를 해야만이 우리 몸속에 피와 살과 뼈를 만든다. 그게 천연 뭐예요? 당분이다. 이렇게. 그래서 세계 어디를 내놔도 손색이 없는 우리 발효 리퀴드맥은 당분도 같이 들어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기를 바라요. 그래서 약초나 영양소가 좋다 아무리 하지만 또 현미를 우리가 아무리 좋다 하지만은 거기 아밀라제 효소가 결핍되어 있다. 천연 과당이 결핍됐다면 그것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암을 일으키죠. 성인병을 일으키죠. 아무 소용. 그래서 오늘날 현미를 먹고 왜 암이 오느냐, 채소를 먹고 과일을 먹고 왜 암이 오느냐. 이것이 저염고미 농도와 천연 당분하고 합쳐지지 않아서 이런 게 오는 겁니다. 천연 당분은 소화도 잘 시켜줘요. 또 발효도 잘 되고, 발효균이 뭘 먹어요? 뭘 먹고 번식을 해요? 당분을 먹고 번식을 하고 유기질을 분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몸에 포도당이 완전 포도당을 만들려면 천연 당분을 섭취해라, 이렇게 보고 싶어요. 그래서 유기농을 조장할, 유기농을 아는 것은 질소, 인산, 가리, 농약으로 재배했겠죠? 그게 우리 몸속에 들어와요. 그러면 썩어요, 우리 몸이. 그래서 유기농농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위가 소화되지 않은 썩은 질소인산 가리. 그래서 상추에도 그냥 질소 비료를 많이 주죠. 그러니까 우리 위가 썩어요. 발효균이 없고 거기에 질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소고기 같은 것도 아질산염을 넣어가지고 빨간 물 들인 것처럼 그게 들어와서 우리 몸을 소화를 시키고 소화를 안 시키고 우리 몸을 썩게 만드는 물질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천년, 자연을 사랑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발효 리퀴드맥은 완전히 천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 몸을 천연 과당으로 좀 에너지를 낼 수 있는 물질로 바꿔주셨으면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저염고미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볼 때는 저염, 이 고미라고 하는데요. 염도가 낮고, 그리고 염도가 얼마나냐? 47%입니다. 그리고 고미는 미네랄이, 다시 말하자면 미네랄이 53%입니다. 이것이 저염고미, 리퀴드맥이에요. 그러면 이것이 우리 몸속에 얼마를 유지해 주냐? 우리 몸속에 3.5%가 유지돼 줘야만이 우리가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바닷물 있죠. 이 바닷물은 저염고미예요. 완전히 여러분들이 분석해 보시면 나트륨이 47%고요. 미네랄이 53%가 들어있는 이 바닷물은 불멸의 물질, 썩지 않죠? 바닷물이 썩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면 저염고미가 우리 혈액 속에 들어오면 절대 우리 몸이 불로초나 똑같아요. 불로 젊음을 유지하고 살 수 있는 이러한 물질입니다.
리퀴드맥을 생산하고 있는 충남 부여 공장. 리퀴드맥은 바닷물 농축액에 생리활성 물질이 풍부한 겨우살이, 청미래, 오가피 등의 약초를 넣어 1년 이상 숙성 발효시켜 만든다. 염분은 낮고 미네랄은 높다고 해서 저염고미라고 불리는 리퀴드맥은 미네랄 농축액으로 체내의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미네랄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다.
리퀴드맥은 이런 미네랄 중에서도 과다하게 섭취하면 인체에 해로울 수 있는 나트륨은 적게, 유익한 다른 미네랄은 많이 채운 최상의 미네랄 농축액이라고 할 수 있다.
자, 먹는 물이 뭐죠? 포도주도 물이죠. 또 뭐예요? 뭐가 물이요? 자, 과일도 물이죠. 또 뭐 야채도 물이죠. 자, 여러분이 먹는 모든 물이나 야채나 과일이나 밥이나 죽이나 모든 음식에 떨어뜨려 섭취만 하면 혈액 체액이 저염고미가 맞춰주니까 pH가 유지됨으로 해서 그 대신에요, 유지되는 것보다 경련이 일어났던 분이 싹 없어져요. 그리고 피부병이 가렵질 않아요.